부자연스러운 인체에 대한 해답은 크로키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Mark.J입니다. 저는 2001년도부터 지금까지 20년간 드로잉 교육을 진행하면서 다수의 수강생들을 가르쳐 왔습니다. 그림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인물이다 보니 일러스트, 컨셉 아트, 웹툰과 같이 장르를 불문하고 그림을 그리는 분들 모두에게 크로키는 필수인데요. 이번 클래스에서는 그림을 처음 그려보는 분들부터 실무 일러스트레이터를 꿈꾸는 분들까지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크로키 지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기본적인 선 긋기부터 인체의 흐름과 동세, 투시와 공간감 등 이론과 실습은 물론 전체를 바라보는 시선 처리와 관찰력을 키우는 방법 등을 익히고 시간별로 크로키를 진행하면서 저와 함께 차근차근 그려나간다면 입문자분들도 어려움 없이 재미있게 크로키를 마스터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운 인체의 포즈를 표현할 수 있는지, 단시간에 크로키를 그려나가면서 어떤 부분에 포인트를 둬야 하는지, 재료에 상관없이 인체 드로잉을 효율적으로 그릴 수 있게끔 아날로그와 디지털 장비를 이용한 다양한 크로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크로키 마스터 클래스를 통해 여러분들의 관찰력과 드로잉 실력을 두 배로 향상시켜 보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Mark.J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